수케이스.
네, 제품 색상은 골드 색상이고요. 핸드폰을 끼우기 전에 이제 위에 부분에 필름지를 벗겨내 주시고요. 핸드폰을 먼저 끼워 보겠습니다. 핸드폰에 꼭 맞게 끼워지고요. 핸드폰에 맞게 제작이 잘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제품 뒤쪽을 보시면 카드 수납이 가능하도록 제작이 되어 있는데요. 이 빈 공간에 카드 수납을 해주시면 됩니다. 한 장의 카드를 수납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아래쪽으로 딸깍 소리가 날 정도로 내려주시면 카드 수납이 됩니다. 보시면 카드 인식 오류 방지 패드가 포함되어 있다고 적혀 있는데요. 카드 인식 오류 방지 패드는 교통카드를 사용하실 때 교통카드 인식 오류가 나타나지 않도록 커버를 해주는 패드입니다. 교통카드를 사용하실 때는 교통카드를 끼우기 전에 이 패드를 먼저 넣어 주시고요. 그리고 그 위에 카드를 수납해 주시면 됩니다. 교통카드를 사용하실 때 바로 오류 없이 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전체적인 느낌은 무광택 소재로 굉장히 매끈매끈한 재질이고요. 골드 색상이 굉장히 깔끔하게 제작이 되어 있습니다. 위쪽에 카메라 구멍도 제작이 잘 되어 있고요.